자, 갑시다. 야, 그래도 수원에 우만동 이사 온 지 10년 차인데 <laughs> 확실히 도시 느낌하고 충주호 강 있고 호수 있는 근처에 그 분위기하고 막 확연하게 차이가 나네. 야, 참 그 충주 살 때는 <clears throat> 수안보 온천, 보은군 강 있고 산 있고 이제 뭐야 저기 내수면 민물 어업할 때는 분위기가 차분했는데 여기 수원 집 <laughs> 수원 우만동 산지 10년 차인데도 느낌이 완전 도시야. 거기에 비해 충청도에 비해서 수원은 도시예요, 도시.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우만주공 3단지 방향 횡단보도입니다.
아, 도착했다.
위험하오니 인도로 이동해주세요. 위험하오니 인도로 이동해주세요. 위험하오니 인도로 이동해주세요. 위험하오니 인도로 이동해주세요. 위험하오니 인도로 이동해주세요.
아, 왜 도착했다.
우만주공 3단지 방향 횡단보도에 녹색불이
도착했습니다. 저는 여기 우만 이동 주공 1단지에 살고 있어요. 여기 잠깐 지금 내일 저희 복지관에서 제가 노래자랑 무대 매년 봄에 무대 위에 올라가고 그 다음에 그 바자회를 참여합니다. 그래서 오늘 뭐 하시나, 비가 아까 오전에는 많이 왔었는데 모르겠네. 내일은 어떨지 모르겠네. 어쨌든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비가 와가지고 내일 또 주민행사 있는데 바자회하고 노래자랑 복지관. 예, 오늘 내일은 날씨가 좀 괜찮을런지. 내일 좀 괜찮으겠죠? 비 많이 안 오겠죠? 한번 보고 가야지. 제가 내일 바자회하고 노래자랑 참여를 합니다. 기사님. <laughs> 예. 제가 충청도 충주에 있다 왔어요. 충주에. 제가 이제 한 몇 달 있다 왔어요. <laughs> 분위기가 좀 다르네. 우만동 산지 10년 차인데 아직 분위기가 좀 느낌이 다르네. 한번 여기 설치 안 하셨나? 여기 원래 여기 앞에였는데. 오케이. 비 그렇게 안 젖을 것 같긴 한. 무대는 어디야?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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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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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일 비만 안 오면 되겠다. 내일 비만 안 오면 되겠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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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가 봤을 때 내일 비만 안 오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자, 제가 <laughs> 비만 안 오면은, 근데 비 오늘 수원은 어땠는지 모르겠지만은 저 충청북도 충주는 아침 오후 계속 비 왔었어요. 호수 근처, 강 근처. 모르겠어요. 지금 뭐 버스 타기 전까지 비가 왔었는데 여기 내리니까 좀 비 좀 그쳤네.